똑똑 정보입니다. 용인시가 수원 신갈 아이시아 부지 활용 방안에 대한 시민 의견을 조사한 결과 주민 휴식 공간 조성을 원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시는 이에 대하여 이 공간에 어떤 조형물이나 상징물을 설치하는 것이 좋을지 시민 여러분의 의견을 구하고 있습니다. 아이디어가 있는 분들은 6월 9일까지 용인시 공원녹지과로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2017학년도 용인시 대학 입시 설명회가 오는 6월 11일 오후 1시 강남대학교에서 개최됩니다. 모의평가 분석을 통한 수능 성공 학습법, 수시 지원 전략, 과목별 학습법은 물론 1대1 입시 컨설팅을 무료로 들을 수 있습니다. 용인시 건강가정지원센터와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일할 아이 돌보미를 모집합니다. 용인에 사는 신체와 정신이 건강한 시민이라면 지원할 수 있으며 보육교사 자격증 소지자도 별도로 모집합니다. 6월 10일까지 지원하세요. 용인시는 6월 맞춤 취업 직무교육으로 고객 상담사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6월 13일부터 17일까지 진행되는 직무교육에 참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6월 7일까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는 6월 11일 경안천과 금학천 일대에서 용인 시민과 함께하는 환경보전 홍보 캠페인이 실시됩니다. 작은 실천이 지구를 살릴 수 있다는 시민의식을 일깨울 수 있는 행사로 참가자 전원에게 자원봉사 4시간이 인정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